어, 일단 목차는 이렇게 한 세 단, 그러니까 오늘 말씀드릴 것의 주요 주제는 Spark on Kubernetes, 그다음 스파크에서의 그 데이터 처리 과정에서의 데이터 shuffling이라는 게 어떤 것인가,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Remote Shuffle Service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를 할 겁니다. 어, 먼저 어, 제 소개를 잠깐 드리면, 아, 네, 지나갔습니다. 네. 제 소개를 잠깐 드리면 저는 현재 케이티 넥스알에 근무하고 있고요. 약간 어, 특이하게도 어, 재입사를 한 케이스입니다. 그렇게 많지 않지만 예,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재입사를 해서 지금 다니고 있고, 주로 이제 데이터 처리야, 기존에는 이제 Hadoop 기반의 빅데이터 뭐 이런 걸 많이 좀 했었고, 지금은 이제 그 클라우드 기반의 데이터 처리 뭐 그런 과정에서의 오픈소스 이런 것들에 집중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케이티 넥스알은 Hadoop 기반의 어, 빅데이터 시스템을 어, 한 십 년 전부터, 이천십이 년도부터 개발하기 시작을 했고 케이티 쪽에 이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이후로도 계속 개발, 어, 발전을 해와서 어, 이천이십삼 년 얼마 전에 Kubernetes 기반의 data lake 플랫폼 엔답 칠 점 영을 얼마 전에 출시를 하였습니다. 요거는 이제 쿠버, 어, 클러스터, 컨테이너 클러스터가 대상인 만큼 그 on-premise delivery보다 약간 서비스 쪽으로도 집중을 해서 어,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요런 과, 네. 어, 그 다음 이제 오늘 실제로 이제 주제 중에는 Remote Shuffle Service라는 것이 주제인데, 이게 이제 나오는 그 과, 흐름을 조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제 이 shuffle 서비스라는 게 이제 어떻게 나오게 되는지 먼저 좀 얘기를 드리면, 아파치 스파, 아, Spark on Kubernetes부터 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파치 스파크는 어, 이천구 년도, 굉장히 오래됐죠. 이천구 년도에 어, 개발 시작이 되어서 현재까지 쭉 개발이 되어 오고 있고, 미국의 굉장히 큰 뭐 데이터브릭스나 이거 어, 뭐 애플, 애플이나 여러 가지 회사에서 이 아파치 스파크를 데이터 처리 framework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파치 스파크는, 스파크는 어, 조금 특이하게 이제 unified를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 하나, 스파크 하나만 사용하면 어떤 데이터 처리든 다 할 수 있다. 이것이 이제 이 스파크에서 주장하는 가장 큰 어, 모토 중에 하나고요. 옆에 보시는 것처럼 어, 에스큐엘, 에스큐엘 처리나 스트리밍, 그러니까 그 이제 데이터 스트리밍 처리, 뭐 machine learning 같은 라이브러리들을 다 제공하고 있고, 이제 GraphX 같은 그 그래프 데이터 처리를 할 수 있는 기능들도 다 같이 한 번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강력한 강력함으로 주장을 하고 어, 밀고 있는 것이 이제 다양한 에이피아이를 같이 제공을 하는데요. 여기에는 제이브이엠의 그 스칼라, 자바뿐만 아니라 뭐 파이썬, R 같은 약간 분석 언어로 분석 언어 쪽에서도 어, 접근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에이피아이들을 같이 제공을 하고 있고요. 어, 최근에는 그 판다 파이썬에서 가장 데이터 분석에 많이 사용되는 Pandas 에이피아이가 있죠. 있습니다. 이제 그 에이피아이를 어, 스파크 쪽에서 어, 에이피아이 레벨에서 호환되는 수준으로 별도로 구현을 해가지고요. 그 Pandas 대신에 이제 스파크 파이 아, 스파크에 있는 그 파이썬 패키지를 사용하면 그 뒤, 뒤에 실제 데이터 처리는 스파크를 사, 사용해서 자연스럽게 분산 처리되는 그러한 어, 그러한 단계까지 현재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저희 같이 데이터 처리를 하는 입장에서는 이제 하둡의 맵리듀스의 뒤를 잇는 대용량 데이터 처리 엔진으로 이 스파크를 주목을 하고 현재 이제 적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아파치 하둡에서 나왔던 하둡의 MapReduce에서 나왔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이 스파크가 같이 해결을 좀 해줬고요. 어, 스파크는 자체적으로는 알디디라고 불리는 데이터 처리 모, 어, 데이터 저장하는 모, in-memory에 저장하는 모델을 가지고 어, 데이터를 처리하는 기반, 데이터를 음, 분석하고 처리하는 기반을 가지고 있고, 어, 스파크는 약간 특이하게 이제 lazy execution이라는 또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이 데이터 처리라는 게 이렇게 여러 단계에 걸쳐서 처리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어, 실제 동작은 가장 마지막 단계, 실, 그러니까 정말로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더 이상 어떤 미뤄둘 수 없는 상황이 오면 그때서야 앞에 있는 단계를 다 한 번에 합쳐서 데이터가 처리되는 그러한 어, 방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방법을 취함으로써 어, 중간에 여러 가지 이제 최적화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제일 마지막에 뭐 내가 사용자가 어떤 실수로 예를 들어 에스큐엘 같은 경우 뭐 where절 조건을 제일 마지막에 줬다. 이러면 어, 이게 순차적으로 실행이 되면 전체 데이터가 스캔, 전체 데이터를 처리한 다음에 마지막에 가서야 그 where절 조건에 의해서 데이터가 필터링 될 건데, 스파크 같은 경우는 이걸 lazy execution하게 마지막에 몰아서 한 번에 처리하다 보니까 그 마지막에 처리하는 단계에서 where절에 있는 필터가 어, 아래쪽으로 push down, 이쪽 이제 말로는 push down 돼가지고 제일 밑, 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애초에 적은 데이터만 가져와서 어, 데이터를 처리하게 되는 그, 그런 이제 optimization 할 수 있는 기능들이 더 들어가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스파크는 이천십육 년도부터 어, Spark on Kubernetes를 계속 진행을 해와서 이천십팔 년도까지 진행을 했고요. 현재 삼 점 삼 버전 기준으로 지에이, 그러니까 상용, 상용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이제 커뮤니티 판정, 커뮤니티가 자체적으로 판단을 했었고, 어, 기능 자체가 들어온 거는 이 점 삼 버전, 그러니까 굉장히 예전 버전의 기능 자체는 들어왔습니다. 현재 스파크는 삼 점 사, 삼 점 사 버전이 이제, 어, release 되어 있는 상태고, 여기에는 조금 더 특이하게 이제 custom Kubernetes 클러스, 아, rescheduler도 같이 제공, 지원을 합니다. 요거는 제가, 어, 기회가 있으면 따로 또 말씀을 한번 더 드렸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Kubernetes 자체에서도 resource managing을 하지만 그 resource manager 자체가 스파크 같은 대용량 처-, 아, 데이터 처리에는 약간 어울리지 않는 그런 면모가 있기 때문에 별도의 resource scheduler를, 어, 제공할, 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그러니까 스파크의 기본적인 뭐 dynamic allocation, 어, 이런 기능이 같이 제공이 되지만 현재, 어, 외부 shuffle 서비스는 미지원하는 단, 미지원, 사용 지원되지 않는 단, 단계에 있습니다. 요것이 이제 오늘의, 어, 요 부분이 이제 포인트가 되어서 말씀을 계속 드릴 겁니다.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이제 아키텍처, 뭐 간단한 아키텍처인데 결국 스파크를 사용하게 되, 어, Spark on Kubernetes를 사용하게 되면 그 스파크, 어, control plane이죠. 마스터 쪽에 연결을 해가 에이피아이로 연결을 해서, 어, 스파크 드라이버라는 그런 프로그램 하나 구동을 시키고 그 스파크 드라이버가 다시 Kubernetes 마스터한테 에이피아이 호출을 해서 실제 작업을 하는 worker들을 구동시키는 로직, 어, 논리적인 그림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스파크는, 어, 외부 shuffle 서비스를 지원하지 않, 않고 있습니다. 그럼 이 외부 이 shuffle이란 게 어, 일단 데이터 shuffling, 이것이 어떤 의미, 이 데이터 처리에서 어떤 의미인지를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데이터 shuffle은 이런 분산 데이터 처리 구조에서 어, 중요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현재 이제 하둡, 하둡에서 나왔, 하둡의 프로젝트였던 MapReduce, 그 이후에 어, 스파크, Trino 같은, 어, 프레, Presto 같은 분산 데이터 처리 프로그램에서 이제 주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 저 오른쪽에 그림을 봐주시면 각각의 단계들, 뭐 A에서 B, C에서 D 이렇게 단계들이 연, 연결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중에 약간 다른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C하고 D 같은 경우는 그냥 일직선으로 연결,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A하고 B 혹은 F하고 G 같은 경우는 이게 섞입니다. 하나에서 나온 게 한 군데로만 가는 게 아니라 다른 쪽으로도 같이 데이터가 가야 된다는, 이동한다는 그런 어, 뜻의, 뜻의 그림이고요. 요렇게 A에서 B나 F에서 G로 이렇게 섞이는 과정, 이 데이터가 섞이는 과정을 데이터 shuffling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어, 데이터가 처리해야 되는 목적지로 잘 갈 수 있게끔 해주는 게 가장 어, 그렇게 어, 분류를 해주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실제로 내부적으로는 이제 sorting, 그 정렬도 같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shuffling이 일어난다는 것은 굉장히 많은 뭐 처리, 그러니까 전체 데이터를 소, 정렬을 해야 되니까 많은 어, 리소스 자원을 사용하게 되는 그런 단계고, 데이터를 또 최대한 균등하게 분배함으로써 이후에 있는 데이터 처리 쪽에서도 어, 성능 많은 최대한 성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있도록 어, 하는 그런 중요한 단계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말씀, 보여, 어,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재분배, 재분배 과정에서는, shuffling 과정에서는 정렬을 위해서 씨피유가 사용이 되고, 그리고 이런 데이터들이 저장, 그 일종의 이제 temporary 임시 데이터가 쓰여지게 되고요. 그 쓰여진 데이터를 다음 단계로, 다음 단계에서 읽어가기 때문에 네트워크를, 네트워크를 인한 그런 비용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는 이런 데이터 shuffling이라는 것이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었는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클라우드, 특히 이제 컨테이너 클라우드가 적용되기 이전에는 주로 대부분 다 이런 식의 이제 구축형 구조였고요. 어, 구축형 구조에서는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별도의 shuffle manager가 자리를 하게 됩니다. 어떻게 그냥 어, 좀 단순하게 생각하면 그런 데이터를 관리하는 별도의 프로그램이 있는 겁니다. 그 task들을 실제로 어떤 어, 작업이 끝나고 그 결과물이 디스크에 기록이 되면 그것들을 추적해가지고 다른 쪽에서 요청할 때 올바른 데이터를 보내주는 그런 어, 프로그램이 노드마다, 컴-, 어, 머신마다, 노드마다 다 구동이 되어 있는 상태고, 이런 구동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그 다음 단계에서 어, 데이터를 요청을 해가지고 받아가서 사용하는 어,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에서는, 이런 구조에서는 앞에서 데이터를 처리한 프로그램들은 어, 디스크에 임시 데이터, 그, 그 셔플을 위한 데이터를, 데이터가 다 기록이 되면 더 이상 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이제 task 일 번, 이 번, 삼 번 같은 경우는 자기가 데이터를 다 기록하게 되면 이제 어, 프로세스가 종료되어도 괜찮아요. 그 데이터들은 이미 디스크에 기록이 돼가지고 어, 저장이 되어 있는 상태고, 그것들은 shuffle manager가 요청하는 서버, 요청하는 다른 프로그램들한테 데이터를 건네줄 것이기 때문에 어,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task 일 번, 이 번, 삼 번 같은 경우는 종료가 되고 이제 그 종료된 자원들이 리소스 매니저에 의해서 다시 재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이 구조를 이제 사용하고 있는 것이 하둡의 얀이라는 어, resource manager 프로그램인 거고요. 음, 이 하둡의 얀을 사용할 때에는 shuffle manager를 그 하둡의 아, 얀에 얀이라는 그 clustering 체계에 plugin 형태로 구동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별도의 프로그램이 없어도 얀을, 얀이 구동이 되면 plugin으로 같이 어, shuffle manager가 구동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다음은 이제 어, 클라, 컨테이너 클라우드에서의 어, 구조입니다. 아이고, 네. 컨테이너 클라우드에서의 구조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앞에서 있었던 shuffle manager라는 별도의 프로그램이 어, 동작하기 조금 어려운 구조가 되게, 어, 되게 됩니다. 특히 이제 어, 대부분은 다 지원하지 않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Spark on Kubernetes에서 별도의 shuffle 서비스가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 부분, 이 부분입니다. 별도로 shuffle을 관리해주는, shuffle 데이터를 관리해주는 프로그램 부분이 없고요. 어, 각각의 task들은 자신의 로, 디스크에 뭔가 컨테이너의 아, pod죠. 이제 pod에 mount된 어떤 어, 공간에 그런 임시 데이터를 저장을 하게 됩니다. 이, 데이, 이 저장하는 공간 자체는 뭐 여러 가지일 수 있죠. 그 엠티디알, 엠티디아이알 같은 뭐 그 Kubernetes에서 제공하는 그런 기능을 사용한 어, 임시 저장소일 수도 있고요. local storage를 연결해서 이런 저장소로, local disk죠. 노드에 있는 그거 로커, 그런 mount해서 어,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 또 어, 오늘 이제 주제 중에 하나인 Ceph, Ceph에서 제공하는 그런 어, block device, block device 같은 장치를 어, mount해서 아예 디스크를 네트워크로 제공하는 그런 어, use case, 어, 그런 사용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되면 어, shuffle manager가 없기 때문에 다음 단계의 task가 그 데이터를 받아와야 될 때 이전 단계의 task가 그 구동이 되는 상태여야 됩니다. 이게 어, 컨테이너 뭐 볼륨에 이 볼륨에 저 디스크의 볼륨의 따, 특성에 따라서 조금 다를 것 같긴 한데 대부분 이제 어, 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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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rite 동시 mount가 좀 어렵 어려웠습니다. 저희 저희는 이거 하면서 이런 구조를 사용하게 된 게 이제 저런 각각의 pod에 mount되는 볼륨들을 read write 가능한 상태로 multiple 컨테이너에 mount를 시켰어야 되는데, 그래야 뭔가 이제 앞에서 보셨던 그런 shuffle 서비스 같은 shuffle manager 같은 애가 전체를 다 관장하면서 이제 서비스를 할 수 있을 건데 그게 좀 어려워, 어려웠고요. 아마 스파크 쪽에서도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어, Spark on Kubernetes 구조에서는 각각의 task가 직접 데이터를 어, 전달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음, 앞에서 보여드렸던 구축형 구조와는 다르게 task가 구동이 씨피유나 어떤 연산을 하지 않더라도, 데이터 처리를 하지 않더라도 컨테이너 자체는 살아 있어야 됩니다. 프로세스 자체는 살아 있어야 그것이 그래야 다음번에 오는 다음에 실행되는 그런 어, 프로세스에서 데이터를 요청했을 때 데이터를 다 전달을 할 수 있는 어, 형태가 되게 됩니다. 그 이 경우에 그럼 계속 언제까지 살아있을 수는 없으니까 스파크 쪽에서는 이제 shuffle tracking이라는 기능을 구현을 했고요. 저 shuffle tracking을 사용을 하면 내, 이 데이터가 어, 내가 만들어낸 이 데이터, shuffle 데이터가 전부 다 사용이 됐는지 혹은 전부 다 사용이 되지 않았는지 이런 것들을 추적을 할 수 있습니다. 스파크가 스스로 추적을 해가지고 데이터가 다 사용이 됐다라고 하면 이제 그 어, task가 이제 종료될 수 있는 어, 그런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그 Spark on Kubernetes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린 dynamic allocation이라는 기능이 이러한 그 task들을 어, 동적으로 생성해서 구동시키고 사용이 다 끝나면 종료하고 이런 기능인데요. 어, 구축형 구조와 비교했을 때 어, 완벽히 동일하게 동작되지는 않습니다. 얘네들은 그런 shuffle 데이터를 제공할 때까지 좀 더 살아 있어야 되는 그런 어, 필요성들이 조금 더 있는 상태입니다. 음, 자, 여기까지 이제 보셨으면, 말씀을 드렸으면 이제 아, 데이터 shuffle, Spark on Kubernetes 그리고 데이터 shuffling이라는 것이 어, 어떤 것인지 이제 짐작을 했으리라 어, 생각이 되고, 그럼 그래서 이제 이 방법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어떤 게 있을까라고 여러 여러 회사들이 고민을 많이 하셨습니다. 이건 저희는 아직 못한 단계인데 <laughs> 많이 어, 외국에 많은 회사에서 이제 고민을 하시고 있고, 어, 그래서 나온 것이 이제 그러면 저 중간 데이터, shuffling 되는 데이터를 결국 local에 저장하는 게 문제면 저걸 remote 원격지로 어딘가로 저장을 빼버리면 되지 않겠냐라는 아이디어에서 이런 remote shuffle 서비스라는 것이 어, 개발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전, 전반적으로 구조는 보셨던 것하고 크게 다르지 않지만 중간에 이제 remote shuffle 서비스라는 어, layer 계층이 하나 더 들어가는 그런 형태고요. 그 데이터를 처리하고 나 어, 데이, 처리가 끝난 데이터를 local에 저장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원격지 어떤 서비스를 통해서 원, 다른 위치에다가 저장을 하는 그런 어, 구조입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환경에서 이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을 좀 해소하려는 노력이고, 이 경우에 이제 또 좀 유리하게 작용하는 것이 이제 요즘은 이제 비용이 높은 자원들이 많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만 해도 그 엔브이엠이 같은 굉장히 빠른 storage를 어, 그 노드마다 노드마다 뭐 많, 많이는 못하고 몇 개씩 이렇게 그 장착을 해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한 어느 특정 서 특정 뭐 서버나 별도의 아예 Kubernetes가 아니라 아예 별도의 어떤 클러스터 어, dedicated 구축형 어떤 클러스터로 빼버릴 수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제 셔, remote shuffle을 위한 별도의 전용 노드 구성 같은 것들, 그런 그림들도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함으로써 어, 이 데이터 자체를 이제 매, 여기 보시는 것 계층화를 하게 할 수 있는 어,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메모리, 에스에스디, 디스크, 심지어 여기서도 또 local 디스크가 아니라 여기서도 또 원격 디스크 뭐 이렇게 나가기도 합니다. 그래 많은 단계를 가지고 어, 비용이 점점 음, 저렴한 쪽으로 보내는 그런 어, 기능들도 가능하고요. 현재 어, 텐센트, 알리윤, 우버, 아이비엠, 뭐 링크드인 수많은 회사에서 이런 리, 원격 어, remote shuffle 서비스에 대해서 어, 개발을 하고, 일부는 이제 제, 아파치 재단이나 이런 쪽에 어, 기부해서 오픈소스로 진행을 하는 어, 프로젝트들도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다음에 보여드릴 프로젝트는 두 개는 아파치, 현재 아파치 재단에 기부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하나씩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파치 유니플이라는 프로젝트가 현재 어, 개발 중입니다. 이 아파치 유니플은 텐센트에서 개발을 하다가 이때도 개발 자체도 사실 오픈소스로 개발을 했었습니다. 아니, 오픈소스라기보다는 이제 GitHub에 공개된 형태로 개발을 하, 하고 있었고요. 이것이 이것을 이제 그 아파치 재, 재단에 어, 기부를 해서 현재 incubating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어, 오른쪽 그시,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이 유니플이라는 프로젝트는 어, 코디네이터, 그 다음 shuffle 서버 요렇게가 두 개의 큰 어, 구성 요소로 되어 있고요. 이 shuffle 서버가 데이터를 저장할 때 자기 local 디스크를 사용하거나 혹은 여기서도 또 원격지, 그러니까 주로 이제 에스쓰리 같은 object store를 사용할 수 있는 어, object store나 뭐 에이치디에프에스 같은 또 다른 어, 저장소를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어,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삼 단계 쓰리 tier 저장소 구성이 가능하고요. 메모리, in-memory, 뭐 디스크, 외부 저장소 이렇게 제공이 되고 어, 장점 중에 하나가 제가 봤을 때는 Kubernetes operator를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operator를 구동시킨 다음에 그 씨알디에 맞는 그 YAML을 사용해가지고 어, 우리가 배포를 하고 배포를 하거나 뭐 조절을 하는 그러한 방식이 가능한 어, 프로젝트입니다. 앞서 말, 아, 제가 뭐 Unipl도 그렇고 요 뒤에 말씀드릴 것도 그렇고 전부 다 네, 시간이 없습니다. 네. 어, 스파크 쪽에 패치를 아직은 패치 custom patch를 좀 넣어야 되는 상태이고요. 어, Celeborn 같은 어, 아파치 Celeborn이라는 또 별도의 프로젝트가 있는데 얘는 Aliyun Cloud에서 개발된 거고 어, 옆에 보시는 구성은 비슷합니다. 알에스에스 마스터라는 게 이제 코디네이터 쪽에 이제 역, 역할을 하는 거고 실제로 데이터를 서빙하는 worker라는 모, 모듈이 있고요. 여기는 어, 몇 가지 조금 더 특이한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표로 간단하게 비교를 좀 해보면 어, 좀 흥미로운 비교가 저 사용, 저장소 사용 제한 같은 게 있는데 유니, 한쪽은 프로그램 수를 제한하는 거고 한쪽은 디스크 사용량을 제한을 합니다. 그리고 어, 개발 언어도 음, Uniple 같은 경우는 자바로만 되어 있고 Celeborn 같은 경우는 스칼라하고 자바가 오 대 오 정도로 섞여 있는 어, 상태이고요. 어, operator 제공되고 이제 설정 reload 가능까지 있어가지고 어, 라이브로 설정을 바꿀 수 있는 장점이 좀 있었습니다. 어, 메모리 저장소 tier 같은 게 그 조금 차이가 있는데 Celeborn 같은 경우는 어, two tier 중에 외부만 사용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메모리하고 local 디스크 쓰거나 메모리, local 디스크, 외부 저장소 이렇게만 제공을 하고 있어서 Unipl하고 좀 비교가 됐고 메모리 사용하는 부분도 on-heap을 쓰거나 이쪽은 off-heap을 쓰는 이런 차이점들이 좀 있었, 있었고요. 어, 그래서 마무리 이제 좀 급하게 마무리를 드리면 Spark on Kubernetes는 현재 이제 production에서 사용할 수 있는 지에이 상태이고 어, 그래도 still 여전히 뭔가 개선이 이루어질 부분들은 좀 남아 있고요. 데이터 shuffle이라는 게 분산 데이터 처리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요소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고 현재는 스파크는 직접적인 shuffle 서비스가 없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여러 군데에서 어, Remote Shuffle Service라는 프로그램들을 어, 개발을 하고 있고요. 어, 아파치 Celeborn, 아파치 Uniple 같은 오픈소스 프로젝트들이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production 적용 여부의 제 의견은 뭐 in-house 쪽에서는 이제 적용이 가능할 것 같은데 어, 외부 프로젝트나 제품에서는 조금 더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어, 싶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reference인데 이 홈페이지들이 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제가 말씀 못 드린 어, 링크드인이나 우버 쪽에서도 이런 어, 소프트웨어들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참고를 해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